예, 아버지는 오늘 또 이렇게 고추 따고 있습니다. 예, 고추나무 보면은 요즘 뭐 이 정도 보통 익은 것 같습니다.
통지좀 깨지도 않아.
예, 뭐 이 정도 익었, 이 정도 익었고, 여기 이 밭에는 탄저가 하나도 없었는데 보니까는 몇 폭이 또 탄저가 보입니다.
내 포기전 오늘 아침에 괜찮다는데 비례포기 하나도 싹 다 왔어.
그 뭐 이어서 아마 이제 날이 그래 그런다 탄저가 보입니다.
그래, 그래, 그때만 저도 짜는 게 하는데, 어제는 땀은 땀은 있지, 오늘 아침에 보면 그자, 더 부자있지, 한 푸대있지, 더해.
아, 간이다. 나 풀베로 간이다. 다섯.
종필로 왜?
아, 형은 비고 있니다. 많이 비띠다.
누구하고 왔어?
혼자 왔디다. 오늘, 오늘 비마나 다 비겠디다.
어째?
혼자 비도 다 비겠디다. 혼자 비, 오늘 비도.
묵고 처리해야 되지. 집에 집에 아왔다 갔나? 했나, 뭐 꺼냈지 하고 무슨 신말 신말 해놓고 자가지고. 이 오월달에 안 따면 뿌려져. 두 손은. 이것도 두 손을 이래 있으면, 이건 이래가 떨어지지. 이것도 이래 당기면 기분 떨어져. 일로 가요. 이, 고마, 이래가지고 애를 밀린다 카이. 이래가지고. 쉽지 않아, 고마. 두 개, 세 개, 전부 다 내버렸어.
예, 여기도 탄저가 한두 개 보입니다. 여기 탄저 왔습니다.
한두 개.
원래는 어디나 이렇게 탄저가 좀 옵니다.
응, 응, 이거, 이런 거 버려.
이런 거 버려야 됩니다.
두 개 하면 세 개씩. 한 개는 가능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열 수도 있고, 안 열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래하고 와가지고, 이게 다, 예, 저, 그거. 예? 이래가지고 허물에 뺏까 싶어가 쌓였는데, 한 군데 그런 건. 제가 뛰내 보면 개하네. 이거 하마부터 시.
예, 이제 의성 가서 장 좀 보고, 뭐 반찬하고 김치하고 이런 것도 사고, 아버지하고 형하고 또 아버지는 고추 따고 오전에 형은 깨쳤는데 같이 가갖고 단촌 불고기집 가가 불고기 먹고, 그리고 그 단촌의 대중 오토바이에서 오토바이 이렇게 자꾸 시도 있고지 고장이 나가 중고 오토바이 한 대 그렇게 샀습니다. 사놓고 그래 왔습니다. 이제 뭐 다시 어, 고추 남았는 거 좀 넣습니다. 예, 이제 한 굴 저 위에 좀 남았는데 요 마저 해갖고 넣습니다.
고추는 이렇습니다. 뭐 씻어놓으니까 깨끗하고 보기 좋습니다. 이제 탄저도 이렇게 한두 개 보이고 그렇습니다. 많이는 없지만은 원래는 뭐 탄저병이 많이 왔습니다. 시들음병도 뭐 시들어 죽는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제 보니까 탄저가 좀 왔습니다.
어,
삼촌 지금 퍼지기 일보 직전이다. 이것만 여놓고 쉰다. 휴식이다. 너 뭐라 카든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으, 으아.
대답하기도 힘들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 왔나?
안녕하세요.
응.
아, 고추도 이렇게 일일이 걷는 거야? 아, 좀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열아 둘이 장갑 껴라.
네?
장갑 끼고 온나 둘이.
아, 싫어요. 저 오늘 일하는 거 아니에요.
운동하자. 운동 일해라 카나. 빨리 갖다 놓고 온나 장갑 끼고.
싫어요. 진짜 싫어요. 오늘은 안 돼요.
이런 씨.
아,
와봐라.
안녕하십니까.
아니,
신아,
왔어요.
니 할아버지한테 가갖고 고추 한 포대나 한 포대 반 이 트렁크에 다 싣고 온나?
예. 트렁크요. 제 차요.
어.
할, 할아버지 어디 있는데?
자리 없는데요.
요요 건너에. 요거 아니면 너 이거 이어봐라.
누나 뭘 가져온 거야? 왜, 왜 장갑이 똑같아?
영상 좀 찍게 해봐라. 자, 야, 자, 양쪽에 들어갖고 요 올려봐라.
아, 영상을 또 왜? 미치겠네.
조심해서. 자,
돼지 뭐가 안 나?
네, 아, 꽃감하고 김밥만 사왔어요.
자, 요거 양쪽에 들어라.
아, 이따, 이따 차 뭐 삼초라고.
예, 방에 놔뒀어요.
자,
드세요.
어, 어.
자, 니 그거 들고, 니 요 양손으로 들고 일하는 거 아니다.
이따.
이거 운동이다. 니 한 명 요 들어라.
이제 빨리
두 명. 요 두 손으로 들고 조심해서. 자, 꼽아라 열어. 요 매니에 니 그쪽에 들어야지.
키가 될까요? 자, 하나.
자, 조심해서 손 조심하고.
하나, 둘, 셋.
자, 내가 비켜줄게.
어, 어, 어디 언제나 도대체?
어떻게 넣어요? 잠깐만, 방향 바꾸자.
예, 지금 우리 선수
아니, 아니,
아!
선수 두 명이 지금
이걸 밀어 올려.
아니, 일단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높이 들어서.
아, 아니,
양쪽에 같이 들어야지.
아니, 여기 팔이 끼잖아요. 일단, 일단 한쪽 손은 뒤로 가.
나와봐라 니. 나 비켜봐라 이제.
아니 하고 있잖아.
비켜봐라 잠깐만. 나와봐라 나와봐라 나와라.
아니, 삼촌 지금.
니 그쪽에 이러 들어라 내 그치. 자, 요래고 요래 탁 올려 걸쳐라. 자, 요래가 밀고.
응. 이제 알았나?
예.
봤나?
아니요, 못 봤는데.
자,
그러니까 팔을 두 개를 다 집어넣을 수가 없잖아. 한쪽 팔을 나중에 옆쪽으로 빼야지.
몰라, 몰라, 아무 생각.
몰라도 해야 돼.
없어. 난 삐뚤어질 거야.
이 원래 비뚤어졌잖아.
나 이거 꼬무지고 휴식이다. 내 이제 더 이상 뭐 얘기하지 마라.
얘기 안 할 건데요.
터진다. 터졌다 이제 이미.
이미 터진 것 같아서 얘기 안 할 건데요.
대답하기도 힘들다.
하필 제 말 많은데 지금 보니까. 그치?
응.
이 백 퍼센트 저렇게 노려보고.
자, 이어라.
자, 들어.
뭘?
들어.
아니, 누나가 그냥 이쪽으로 끌고 오면 되는데 그걸 굳이.
이쪽.
자,
팔을 들어 일단 높이. 올라와, 니가. 그리고 한쪽 팔을 빼. 옆으로. 이쪽으로 빼. 이쪽으로 빼.
됐어.
아, 미친.
아니. 아!
니가
아니.
돼지 비켜봐라. 요번에. 니 요, 요래 잡아봐라. 요래 잡. 또 저쪽 손 치우고
아니, 뭘요?
삼촌이랑 똑같이 잡아.
오른쪽 손을 들어가면 징기가 못 빼니까 이렇게 잡으라고. 됐다. 이제 오래 들어라. 번쩍 들어라. 자, 자, 앞으로 가라.
진짜 일머리가 건.
아니.
오른쪽 더 가라. 자, 이제 걸쳐라 위에. 번쩍 힘써라. 더 위에 걸쳐라고. 저 위에.
아! 아!
됐나?
예.
자, 요렇게 밀어라. 요렇게 중간에.
너무 힘든데.
니 근육 좋아진다. 자, 일로 와.
아, 도망칠 거야.
이존 마지막 판 이번엔 성공시켜.
자, 니가 중간에 해봐라.
망할 고추 그래도 망고.
요래 딱 잡아봐라고. 요렇게 딱 잡으라고. 어이 잡아 이게 너. 이쪽에 들어가잖아. 저 안에. 니가 열을 손을 잡아보면 찡기가 손을 놓으면 이걸 못 들어 올리잖아.
이쪽으로 넣는 거 아니었어요?
자, 이래 해라.
잡아, 삼촌이랑 똑같이 잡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쪽으로 넣는 거 아니었어요?
방향을 잡아봐라.
일단 잡아.
가로로 넣는 거였어?
자, 그렇게 하면 되지. 이쪽을 너무 붙이지 말라고. 여 낑기면 니가 손에 힘을 못 쓴다.
아니.
이 정도로 와야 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삼촌이 지금 제 쪽으로 없잖아요, 이게.
자, 이제 들어가라.
하나, 둘, 셋.
자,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까처럼 됐나? 힘 좋네 니.
왜 없는 척하는데 지금?
힘 그리 세다마는.
아니, 세로로 넣는 줄 알았죠, 이거.
아니 이때까지 세 판 다 가로로 넣었고 갑자기 뭔 세로 타령이야.
아, 나 진짜 그렇게 넣는 건 줄 알았어.
그래서 이때 이 지경이야.
어.
삼촌 몇 해요?
싫은데? 내가 해?
할아버지 내가 고추 좀 가마.
예?
어디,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트럭에 좀 실어놔. 이거 마무리 해버리게. 내 차를, 아, 내 차를. 아니다, 내 차 가고. 내가 가갔다.
아니, 애초에 누나 차에 실을 수가 있나, 그거를?
포대 한두 개 정도 실제. 이천수.
안 되면 어깨 치고 오면 되지.
예?
예?
앞머리 이거 그 정도 생각, 아니면 끌고 오든가.
삼촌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가자.
응, 갑니다.
그래.
집으로 갈 거예요, 집으로. 에,
어디 있어요, 칼이?
칼 저, 네? 선풍기 옆에 있을게. 저번에 보여 나또 차 그랬노.
완전히 잘 썩은데. 칼?
있나? 그 찾았나? 어이 찾았노 그 칼.
글쎄요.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손 조심해라.
음.
코코넛 안 먹는 게 낫겠다. 잘못하면 손가락 날려.
이미 못 먹니다.
야는 어디 갔노?
숨었겠지.
예, 지금 해지가 저 코코넛 한번 또 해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보니까네 그 기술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야무입니다, 코코넛이.
이미 안에 다 굳어서 물이 안 나오네요. 물이 없어요, 이제.
천천히 한 달 동안 묵혀놓고 뭘 기대하십니까?
야, 야, 야.
뭘요?
어, 물 있다.
예?
야, 야, 나 또 봐라. 먹자. 왜 그래 버리노?
물, 이 물을 먹을 수 있는 건지를 모르겠다. 지금
살짝 맛을 보면 되지. 오.
잔뜩 들었네, 잔뜩 들었어.
야, 코코넛 이거 처음 먹어보면 처음 먹어봐. 이거 앞에 잼 또 해봐라.
아니,
요거, 요거, 요것만 살짝.
자르면 되지.
니 앉아봐라요.
아, 왜요?
앉아봐라. 영상 좀 같이 나오게.
먹으면 죽어요.
지금 맛이 괜찮을래요?
<laughs>
오, 먹어봐라.
맛있어요? 코코넛 맛이에요?
좀.
아니, 지금 썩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다, 아니다. 니가 먹어봐라. 상큼하다, 맛이.
차, 차라리 컵 어디 있어요, 컵.
오, 되게 시원하다.
컵, 컵에다가 이제.
와, 그리 사람, 저 안에 물이 어디 들었을까?
음, 아직 괜찮네요.
그지?
냉장고에 넣어놨, 어, 냉장고에 넣어놨으면 맛있다.
물은, 물은 괜찮네, 아직.
먹어봐라.
어떻게 들고 먹노, 이거.
그냥 여기 입 대고 그냥,
아이, 잠시만요.
이래 들고,
예.
음, 시원하게 먹잖아.
아, 시원하다.
먹어도 된다.
<laughs> 이게, 이거 먹어도 되는 기가.
<laughs> 흘러, 아니, 내도 먹었다. 아직 안 죽었잖아. 시원하지?
아,
물이 가득 안 찼네.
괜찮네.
응.
오, 그 아직도 물이 있다요.
하나 더 따줄까요?
예, 코코넛이 내 수박 금방 반이 혼자 다 먹었다.
알겠습니다. 그만 먹어요, 그럼.
자, 돌아가면서 우리 한잔 하자.
에라이. 해골물.
어.
<laughs> 그거 아니야.
원효 대사 해골 뭘.
자, 자, 돌아가면 먹게, 빨리.
어. 그거 같은데.
저 다 먹었어요. 갑니다.
잠깐만 좀 봐라.
아, 그럼 다음 이제 마실 거 없어요.
어,
할머니 코코넛 하나 썰어 드릴까요? 뭐?
아무, 아무,
괜찮아요?
컵에 따라 드려봐라. 이거, 이거 맛있니도.
아무, 아무, 아무. 아이고, 안 먹어.
설탕도 있어, 설탕.
에이.
아, 왜 이리 많노?
많아서 그래요. 많아서.
이 가, 같은 뭐라 물 다 돌아 버렸어 몸에.
이 별로 안 남았어요 이거 보니까.
해라 이제 마무리해라. 와, 맛있네 이거 생각보다.
아따가 씨.
그 엄마 깨 깨물 거라고 일하라고 아빠가 기다려.
예, 고추 골라갖고 이제 여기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아, 가기 싫은데.
비닐 오십 근짜리에 담고 있습니다. 이주일도 이래 오늘 왔고 그렇습니다.
아, 싫어요. 일하기 싫어요.
그 이주인은 자, 자꾸 뭐 하려까 싫다부터 하면 적하는 것보다 긍정적인 게 하고 싶다 이래야 되는데.
싫어요. 전이 싫어요. 누구라도 안 하고 싶을걸요.
아들 아빠하고 이리한테 가봐.
예.
아빠 기다려.